어차피 대선은 오십일 대 사십구 싸움이 될 것이다. 지금이야 저 세력들이 숨죽이고 있지만 막상 가면은 그 사람들이 다 민주당 후보 찍어주지 않을 것이고 그럴 때 새누리당 유해 후보의 지지를 막아주고 있는 측면에서는 전략적으로 훌륭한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아쉽고 비굴하게 살죠, 살고 싶지 않습니다. 어, 노무현 대통령은요, 어, 정몽준이 나중에 단일화를 깼지 않습니까?
음.
음.
어, 근데 정몽준 그쪽에서 끊임없이 요구했던 것이 여섯 자리 정도 됐답니다. 장관 뭐 이런 거.
아, 그래요?
어, 근데 노무현 대통령 못하겠다.
음.
아, 안 하면 했지. 그렇게 못하겠다. 그리고 끝내 검은 콩, 잡티 없이 정권을 출범할 수 있었잖아요.
음.
적어도 노무현 대통령 같은 그런 소신과 진정성, 배짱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때도 간당간당 될락말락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오히려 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닙니까?
음,
촛불 국민으로. 그러면 좀 비굴하게 그러지 말고 저도 우리 편과 어깨 걸고 이겨도 우리 편과 어깨 걸고 이렇게 나가야지. 저는 왜 지금 안희정, 안희정 지사가 그러냐. 솔직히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문재인 대표가 꽉 토아리를 틀고 있어요. 파고들 구멍이 없다.
음,
라서 나는 저쪽 강 건너 가가지고 어, 잘 보여서 그쪽에 새를 몰고 내부를 치겠다. 이런 전략인 것 같아요. 저는 그것이 온당하지 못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약간 당나라군 몰고 와서 삼국통일 하겠다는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들리는데요.
뭐냐면 외곽을 때려서 내부를 친답니다.
예.
음,
그래서 저는 이것은 지나친 욕심이고요. 지나친 엘리트의 오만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지금까지 어제까지 방송 나간 걸로는 안희정 지사가 그래도 내용을 떠나 포지션으로 훌륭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최근에 부산에서 한 강연 같은 것은 네.
음. 선의에 의해 했다.
제 느낌은 이런 측면이 있잖아요.
음, 음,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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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게 오버해서 덜컥수에 딱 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만약에 정공법으로 가지 않고 우측에다가 우클릭 해놓은 상태로 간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다음 대선에서는 오히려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오강에 똥을 싼다, 뭐 이런 거? 음, 음,
저 이번에 안희정 지사의 중도 외연 확장 이런 것은 있을 수 있어요. 득표 전략 전술상 그거 가지고 대보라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선을 넘은 겁니다. 제가 광주 강행 가가지고 우리 이제 광주 강행 가면 이제 아주머니들 많이 오지 않습니까?
음,
여성 당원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설명했어요. 자, 내가 이제 총선을 치르는데 여보, 나 저기 여성표도 좀 얻고 그래야 되는데 나 저 이웃집 저, 어?
음, 음,
저 여성 당원들하고 저 행주산성 가서 좀 국밥 좀 먹고 그리고 커피 한잔하고 데이트 좀 하고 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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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보, 당신 좀 이해 좀 해줘. 이건 소연정입니다.
거기까지는 괜찮을 수 있다 이거예요.
괜찮아요.
어.
괜찮을 수 있어요. 양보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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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도. 근데 대연정은 뭐냐면 나 저 옆집 아줌마하고 같이 살래.
음.
당신이 이해해.
당신 좀 이해해줘.
아.
가정의 평화를 위하는 거야.
그동안 나, 어, 뭐 뒷바라지하고 애들 키우고 했는데 고생했는데 나 저기 가서 좀 살아야 되겠어.
음. 음.
갑자기 왜 대연정이 확 기대지지?
저는 이거는 용납해서는 안 되잖아요.
<laughs> 음.
아니, 대연정은 정확하게 한다면 새누리당과 연립정부를 만드는 거고요. 새누리당에게 총리 지명권을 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요. 저는 이제 뭐 다른 거 토론 때문에 최근에 있었던 티비에서의 토론을 다 봤어요. 어, 막 밤을 새서 봤는데. <laughs> 근데 이제 얘기를 도대체 안희정의 논리는 무엇인가 하고 이제 열심히 보게 된 거죠. 그 사람 말에 의하면 지금 하신, 하신 말씀처럼 우리 편 아니면 저쪽 편, 뭐 아와 비야, 어, 적 이런 개념으로 보지 않더라고요. 어, 그런 개념이 일단 아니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잖아요. 촛불의 대의에 에, 동참한다면 뭐 그쪽도 뭐 괜찮다. 근데 우리가 들었을 때는 대의에 동참을 할 리가 없잖요. 뭔 소리요. 이제 이렇게 들, 들리는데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그렇게 구분, 구분, 구분하지 말자주의인 거죠.
자, 스텝이 꼬인 거예요. 스텝이 꼬인 거고요.
어.
본인이 이게 문제되니까요.
음.
난 협치를 말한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음.
협치와 대연정과, 대연정과는 차원을 달리하는 문제예요.
음, 음.
자, 그러면 제가 그래서 그 말 듣고 또 얘기했어요.
음.
자, 협치를 그럼 말한 거 잘했다.
음.
그러면 대연정이라고 내가 말을 한 것은 워딩을 잘못한 거다.
음. 라고 말을 하든가.
라고 말을 해라. 그리고 대연정은 취소합니다.
응. 음.
그리고 대연정을 제가 실언했습니다.
음.
취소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음.
그리고 협치를 그다음부터 주장해라.
음.
대연정을 말해놓고 대연정 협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건 잘못된 거고요. 그건 사과할 수 없는 용기가 없는 거예요. 사과하는 용기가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쨌든 정치 교체, 뭐 정권 교체가 아니라 시대 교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나도 처음엔 저게 또 무슨 소린가 하고 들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 어, 이런 에, 너무나 진영에 갇혀 있는 방식이 아니라 자기가 넓게 좌우를 아우르는 방식의 정치를 하게 된다면 그것이 지금까지와의 시대와 결별하는 새로운 방식의 에, 정말 백 퍼센트 대한민국으로 가는 방법이 아니냐. 그러니까 이곳은 시대가 교체되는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안희정의 논리이더라고요.
자, 안희정 지사가 성이 안씨잖아요.
음.
본인이 김씨나 이씨나 박씨로 바꿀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닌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시대교체, 뭐 정치교체, 저는 뭐 그거 가지고 저는 시비 걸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음.
그러나 어쨌든 예를 들어서 대선은 전쟁과도 같잖아요. 치열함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전쟁 때는요, 사령관 명령을 듣고 병사들이 가서 총 쏘고 목숨 걸고 싸우는 겁니다. 대선도 그런 거와 같은 거예요. 근데 병사들에게는 싸우라 가고 사령관이 뭐 밤에 몰래 가가지고 적진에 가가지고 우리는 우리한테 우리한테 총 몇 방망 쏘고 우리 몇 방망 쏘겠다.
음. 음. 악수하고 쎄쎄쎄하고. 음.
그리고 우리가 전쟁을 이기면 사령관 너 국무총리 해줄게.
음. 음.
그럼 병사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음.
이거는 선을 넘은 거라니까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비타협적으로 안희정이 아니라 이재명이 얘기해도 문재인이 얘기해도 이건 아닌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건 제가 비타협적으로 앞으로 계속 지적할 것이다.
음.
이런 거고, 또 하나 제가 왜 그럼 이런 발언들을 할까?
음.
이거는 엘리트의 계몽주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자, 퀴즈를 내겠습니다. 왕이 법이다. 법이 왕이다. 뭐가 옳습니까?
법이 왕이다가 맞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예.
음.
왕이 입법, 행정, 사법권을 다 쥐고 있었던 것을 왕정국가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것이 공화정으로 넘어왔죠.
음.
민주주의 사회가 됐죠.
음.
그래서 법이 왕입니다. 법은 누가 만들죠? 국민이 만듭니다. 법을, 헌법을 만들 수 있는 권력은 국민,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음. 제헌 권력. 음.
헌법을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권력이란 단어는 헌법 일 조 이 항만 나옵니다.
음.
대통령은 권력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음.
권한이라고 표현합니다.
음. 그쵸.
그래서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음.
국민으로부터 나온 것이 법입니다. 국민들이 합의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하자고.
음.
그걸 대통령이 권한을 갖고 집행하는 것에 불과하거든요.
음.
그래서 국민이 왕입니다. 법이 왕이고 왕이 법인 시대가 이제 아니거든요. 근데 계몽주의는 왕정 복고 냄새가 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엘리트의 오만이고 엘리트의 계몽주의다 라고 제가 지적을 하는 거고요. 여러분 산악대장 박영석을 아십니까?
네.
그럼요. 네.
네, 지금 상암동에 그 기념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걸 추진해서 성과를 낸 건데요. 어, 박영석 대장은 인류 전 역사를 통틀어서 아무도 넘지 못한 업적을 남긴 사람입니다.
음. 음.
에베레스트 팔천팔백사십팔 미터 뿐만 아니라 팔천 미터 이상 열네 봉을 올랐고요.
음. 뭐, 안나푸르나, 뭐, 어, 어, 음,
대륙별 최고봉을 올랐고요.
음,
북극, 남극을 밟았어요.
음,
역사상 이런 사람은 없고 앞으로도 없답니다. 이건.
음, 음, 음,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대요. 초인적이래요. 이 사람은 그래서 산악 그랜드슬램을 작성했습니다.
음,
산에 안 올라가도 돼요. 부귀 영화를 다 누릴 수 있어요.
음.
씨에프 광고 하나 찍으면요. 십 년 전에도 오억, 십억이에요. 하나도 안 합니다.
왜 안 하죠?
하나도 안 해요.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서 그런 걸 찍자는 걸 안 찍고 다시 안나푸르나를 가겠다고 얘기합니다. 안나푸르나에 왜 가냐고. 나 딱 한 번만 마지막으로 갔다 올게.
음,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자기 후배 대원 오, 오희준 대원이 안나푸르나에 가다가 사고 나서 죽었어요.
음, 시신을. 음, 음, 그렇죠.
나는 희준이 한을 풀겠다.
음,
내가 희준이가 사고 난 지점을 지나서 꼭대기까지 올라, 올라서 내가 그 길을 오희준 루트로 이름을 지어주고 나의 산악 인생을 마치겠다.
음, 음, 음,
했는데 바로 그 사고 지점에 또 사고가 났어요.
아이고.
음,
그래서 못 돌아오고 있거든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왜 박영석 대장은 죽음을 무릅쓰고 다시 거기에 갔습니까? 자기 대원들이 자기를 따르다가 죽은 사람들한테 의리를 마지막으로 지켜주고 싶었던 거고요.
음.
그리고 씨에프 한 번 하면 오억, 육억 막 이렇게 나오고 강연 한 번은 얼굴만 비춰라 하면 천만 원이에요. 십 년 전에도. 노스페이스 자기를 어렸을 때부터 후원했던 노스페이스 광고만 딱 하나 합니다.
음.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궁금하잖아요. 물어요. 당신은 왜 이런 거 돈방석 부럽지 않냐.
음.
그때 박영석 대장의 대답이 가슴을 때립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박영석입니다. 그러나 내 이름은 내가 함부로 쓸 수 없습니다.
음.
이 박영석은 나 혼자 써 올린 이름이 아닙니다. 나와 함께 히말라야를 오르다가 아홉 명이 죽었습니다.
음.
그들의 피값입니다. 내 이름은 나 혼자 쓴 게 아닙니다. 그들과 함께 썼고 나와 함께 산을 올랐던 수많은 우리 대원 동지들, 그리고 셀파들, 그리고 나의 등정을 위해서 나를 뒷바라지했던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쓰여진 이름이 박영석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은 내게 아닙니다. 나의 이름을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나는 내 박영석은 나의 사익을 위해서는 절대 쓰지 않겠습니다.
음.
오로지 산악 등반을 위해서, 산을 위해서 저는 저를 바칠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자, 안희정 지사 도지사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충남도지사 두 번 하고 있는데 본인의 개인 능력만으로 도지사 하고 있는 겁니까?
그렇게 생각되지 않는데 본인은 약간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지방자치는요, 유신헌법 때 조국 통일 이후에 한다고 돼 있었습니다.
음. 음.
유신을 무너뜨렸던 반유신 투쟁을 했던 민주화 투사들, 그리고 지방자치를 위해서 십삼 일간 단식을 했던 김대중 대통령, 우선 그 공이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어, 해방을 맞이하기 위해서 수없이 만주벌판에서 이름도 빛도 없이 죽어갔던 이름 없는 무명 독립투사들, 백범 김구, 그리고 사일구 열사들, 그리고 유관순 열사 안중근, 그리고 지금의 헌법 체결에서 대통령 직선제를 가져왔던 박종철 이한열 열사, 이런 분들의 피값이에요. 그래서 지방자치가 됐고 우리가 대통령을 내 손으로 뽑을 수 있는 권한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도지사도 된 거예요. 그러면 이 도지사의 자리는 내 개인기가 아니다. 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피 흘렸던 수많은 민주열사들의 딛고 내가 이 자리를 잠시 맡아서 하는 대표 일꾼일 뿐이다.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내가 정치 지도자니까 내가 연정을 하면 당신들은 따라와야 된다.
음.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 그게 이제 바로 엘리트주의다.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계몽주의고 왜 본인 스스로 정치 지도자라고 얘기합니까?
음.
지금의 탄핵 국면, 지금의 국면은 정치 지도자 임내하는 정치인들이 한 겁니까?
촛불 국민들이 국회의원들 손 비틀어가지고 찬성도장 찍게 했어요.
음.
지금의 정치 지도자는 국민입니다. 태도는 이래야 돼요. 국민이 정치 지도자입니다. 저는 국민으로부터 배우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지 않아요?
음.
내가 대연정 깃발 들면 국민들 따라와라. 이게 됩니까? 저는 이것은 대단히 불손한 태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